까다로운 심사위원한테 밥상 합격받았어요.
엄마, 겨울 되니까 밥하기 너무 귀찮지 않아?
네가 귀찮으면 나는 얼마나 더 귀찮을까? 뭐 해달라고 또 귀찮지 물어.
아니, 오늘은 내가 진짜 엄마 푸짐하게 해줄게.
응. 뭐 해주려고 또 내보고 하라고 가라고 가지.
아니, 나만 믿고 따라와. 가자.
아, 뭐, 뭐 하려고 한번 가보자. 그래.
짜잔!
어머야, 이건 다 또 먹고.
방학이 기니까 이거 다 필수로 쟁여놔야 되거든.
아이고, 이것도 돈 주고, 에라, 이것도 돈 주고 샀어.
아,
아이고, 집에서 퍽퍽거리 먹어라. 아이고, 염병하고 자빠졌네, 진짜.
엄마, 이거 되게 좋은 거야. 나만 믿고 오늘 따라와봐. 내가 이걸로 맛있는 거 해줄게.
아이, 한번 해봐라.
여기서 골라봐, 엄마.
때릴 땐 언제고 신나게 고르시는 엄마.
이게 뭐냐면 목심이랑 곰탕이야.
그 집에서 끓여야 맛있지. 이래가 싸가지고 끓이는 게 뭐 얼마나 맛있을까.
아, 엄마 이거 열 시간 끓인 거야.
니 끓는 봤냐?
<laughs> 엄마 생각해봐. 옛날에 엄마 하루 종일 곰탕 끓였잖아.
그래, 하루 종일 끓여, 하루 종일 끓여야 맛있어.
하루, 하루 종일 불숨을 계속 걷어냈잖아.
그래.
그걸 여기서 다 해준 거야.
남이 열 시간 끓여준 거 한번 먹어보자, 오늘.
원래 남이 해준 밥이 제일 맛있잖아.
그래, 맞아.
고기부터 굽자.
그럼 난 뭐 하면 돼?
엄마 그냥 앉아 계셔.
너 안 타게 구울 수 있어?
나 이거 고수야, 엄마. 안...
참말로 하늘이 고칼 짓이다.
어, 조수질 해줄 거야.
그래도 내 조수질 해줄게. 응?
오일 두른 팬에 양념 목심은 양념은 빼고 넣어주세요. 푸짐하게 한 팩 더!
아따, 야, 푸짐하다. 내 너희들 키울 때는 다 양념 재갖고 몇 시간 하루 종일 끓여가 햄이 있는데.
맞아. 엄마 이거 봐봐. 이 칼집 보이지? 정교하게 칼집을 내서 양념이 정말 잘 배도록 만든 거거든?
요새는 진짜 잘 나온다.
음.
야, 지키지 말고 얼마나 빨리빨리 뒤집어. 다 탄다. 너 왜 그러고 있노?
엄마 걱정하지 마. 내가 이거 안 타게 하는 방법 다 알고 있거든.
어떻게 안 타나?
기다려봐.
무릉애가 오노?
아, 양념이 타지 않게 하려면 이 물이 필요해. 양념이 불에 금방 타잖아. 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타지 않게 해주는 거야, 엄마.
아,
중불에 앞뒤로 구워주다가 양념이 눌러붙으면 물을 살짝씩 넣어주세요.
아,
한 입에 먹기 좋게 자르고 노릇하게 볶아준 뒤 취향껏 쪽파 썰어 뿌려주면 끝!
반들반들하게 맛있겠다. 오늘 점심 thank you다 아주.
이쁘게 익었다. <laughs> 뜨거울까봐.
응, 맛있어.
맞지?
응, 내 입이 딱이야.
이제 곰탕 차례.
이것도 따줘, 그러면. 아, 잠깐만. 어! 어!
어야야야. 아이고, 야야, 이거 다 쏟아 어떻게 할래? 아이고, 네가 하는 게 참내. 못 믿어, 못 믿어.
내가 오늘 어떻게 좋게 넘어가나 했다.
그래, 아이고, 문중아. 잘 벌어, 또 쏟지 마고.
대소동 끝에 냄비에 붓고
아,
아이고, 고기 많다, 이거는. 아, 맛있겠다, 야.
미, 고기 미쳤지, 엄마?
응. 애들 방학 때 그거 해줘라. 이제 애들 걸 돌락하지 마고. 아이고, 내 팔자 피했다.
바글바글 끓이기만 하면 끝! 한 대접씩 푸짐하게 퍼주면 초간단 대박 한상 완성!
야, 몇 시간을 끓이는 건데 몇 분 동안 이렇게 많이 했어?
금방 하죠, 엄마.
아이고, 간도 딱 됐다.
여기 간이 돼 있어. 음.
음, 국물 맛있다, 시원하.
고기 봐봐, 엄마. 고기가 진짜 실해.
음.
양념 목심 쌈타임. 고개 두 개 올리고 파채 올려서
짠!
짠!
음, 음, 맛있다. 야, 손님마다 이렇게 싸가지고 대접하면 되겠다.
응, 응, 응. 그치?
김치도 얼려 먹어야 돼.
아이고, 우리 세이는 먹는 법을 안 해, 아주 그냥.
어.
부모님 식사로도 돌밥으로도 성공!
음, 정말.